여기는 저희 쉼터 마지막 제일 적은 아이들이 살고 있는, 제일 적게 아이들이 살고 있는 곳. 달콩이! 아구 예뻐. 우리 애기 밖에 볼 거야? 어, 우리 만순 무서워. 호두야. 코순이! 아구 예뻐, 우리 코순이. 이 이불 안에 누구야? 싸봉이지? 칼싸봉. 싸봉인 것 같아. 무강이! 호두 냄새 맡을 거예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저를 별로 안 좋아해요. 사또, 사또. 자도 안녕. 가봉이 안녕. 가봉 하락질 할 거야. 고봉아. 어, 싸봉이 여기 있는데? 노봉이가 들어갔나? 들레씨, 들레씨, 들레씨 왜 이렇게 예뻐? 엄마 궁디팡팡 해줄게. 우리 들레. 아, 무서워. 뭐가 무서워. 엄마를 어릴 때부터 봤는데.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laughs> 안 할게. 돼지야. 노봉이 나왔어? 아닌데? 아, 삼봉이구나. 노봉이가 이불 속에 들어갔구나. 청실! 유일하게 저를 좋아하는 우리 청실이. 청실방구. 한지. 나비. 나비. 턱봉이. 청실아. 오이. 청실이, 예쁜 청실이. 아이고, 이 방에 있는 애들은 그래도 저를 좋아해요. 그나마. <laughs> 그지, 턱봉이? 애기? 엄마 좋아하지? 청실이도 엄마 좋아하지? 나비? 아우, 예뻐. 너무 예쁘지? 나비 누나. 덕봉이도 예뻐요, 어머니. 턱봉이도 예뻐요. 턱봉이 이리 와. 이리 와. 딸, 이리 와. 한치도 예쁜데 한치 엄마 안 좋아하지요?
정실이가 엄마 이렇게 좋아서 큰일 났네. 아우 예뻐. 꼬리 봐. 나비 봐라 나비. 어, 이제 문 닫을까? 환기 그만하고. 추운데? <laughs> 귀여워. 여기도 장난감을 꺼내면 난리 버거지가 됩니다. 다 박아. 오구구구 내 새끼. 어우, 정전기 일어나요 엄마들? 오냐. 나가 나가 나가고 싶으면 나가. 장난감을 꺼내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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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구, 아구, 아구. 오구 잘하니? 오구 잘 뛰어, 오구 잘 뛰어. 아구 이뻐. 얘네들은 튼튼한 장난감을 써야 돼요. 난리 부르스라. <laughs> 아구 잘하네. 이 장난감 엄청 튼튼해요. 진짜 세상 튼튼해. <laughs> 그치? 세상 튼튼하다 어머니야. 아, 그 대긍이도 잡을 거예요. 오구 잘하네, 오구 잘하네 우리 애기. 자두도 그렇게 잘하는 거야? 여기는 아는 지인분하고 둘이 같이 하고 있어요. 지인분도 아깽이랑 엄마 구조하게 되고 저도 아깽이들이랑 엄마 구조하게 돼서 같이 하루씩 번갈아서 오고 있어요. 그래서 좀 수월해요. <laughs> 또 그 언니가 청소를 진짜 깨끗하게 잘하셔서 <laughs> 그 언니도 집에 열 마리를 키우고 계셔가지고 집으로 데려갈 수가 없어서 요걸 하나 얻어서 하나하나 채워갔는데 지금은 아이들이 지내기 좋은 환경이 됐어요. 처음엔 진짜 아무것도 없었는데 화장실하고 밥그릇? <laughs> 물그릇? <laughs> 근데 지금은 캣타워도 있고 캐틸도 있고, 비록 좋은 캐틸은 아니지만 엄청 싸게 샀어요. 저거. 저게 불량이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치? 아그 짜르니. 응, 그 짜르니. 아이고, 아이고, 호두 조심. 노봉아. 노봉이는 애기 때는 저를 좋아했는데 애가 커가면서 저를 안 좋아하네요. <laughs> 맨날 청소기 돌리고 그래서 그런가.
어? 이게 손톱 낀 거 아니야? 오구 잘해, 오구 잘해, 오구 잘해, 오구 잘해, 오구 잘해. 우리 카봉이 잘해. 다도 잘해. 아, 예뻐. 약간 진짜 튼튼하죠? 이렇게 막 해도 안 부사져. 되게 비싼, 비싸게 주고 산 것 같은데. 근데 튼튼, 그만큼 값어치를 하는 것 같아. 튼튼해가지고. 우리 호두는 엄마 무릎에 딱 올라왔어? 잘했네. 손이 너무 귀여워. 장난감을 잡는 손. 아구 이뻐. 달콤이 왜 이렇게 예뻐? 왜 이렇게 잘해? 응? 너무 잘생겼어. 응, 왕자님. 살찐 것 봐, 우리 왕자님. 응? 응, 귀여워. 엄마 강아지. 어우, 우뚝 서 있을 거야, 이렇게? 궁디팡팡 좋아가지고. 어. 누가 내 엉덩이를 때린다고 하면 기분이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은데, 사람은. 너네들은 왜 여길 좋아하는 걸까? 그치? 저희 쉼터의 특징은 테레비가 다 있어요. <laughs> 제가 청소할 때 티비 틀고 하는 걸 좋아해서. 오구 잘하네 우리 자두. 여기는 창문도 크고 햇빛도 그래도 잘 들어요. 그래서 환경은 여기가 최고 좋은데. 근데 애들이 못됐어. 날 안 좋아해. <laughs> 건강하기만 하면 되지. 뭐 나 좋아하는 게 중요한가? <laughs> 그지? <laughs> 그지? 안 좋아하면 어떠냐? 건강하면 되지. 아! 아! 아이고 아파라. 엄마 발톱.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호두 맴매. 아파라. 엄마 겁나 아파요. 노봉이. 아우, 우리 호두가 몸에다가 감았어? 장난감을? 잘했네 우리 아들. 호두 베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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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 오이 정신이 베베베베베베베베베 호두 베베베베 호두 귀요미 엄마.
어, 우리 카봉이 어디 있다가 팍 튀어나왔지? <laughs> 손톱 깔렸지? 아, 예쁜이들 너무 예쁘다. 아니, 햇빛 받으니까 진짜 예뻐. 이래서 고양이가 햇빛을 좋아하나 봐. 예뻐져서. <laughs> 귀여워. 오늘도 이렇게 저의 하루가 시작되고 있어요. 월요일인데 날짜가는 시간 관념이 없어요. 날짜 관념이 맨날 맨날 똑같아. <laughs> 아우 이뻐, 아우 이뻐, 아우 이뻐, 아우 잘해, 아우 잘해. 어머 귀여워라. 막 섰어. 이족 보행 하시겠어요? 예쁘니? 엄마 손톱 좀 깎아줘야겠다 니네. 근데 안 오는 애들은 못 깎지만 오는 애들은 깎아줘야지. 아, 고봉이 완전 잘생겼어. 싸봉이! 이름이 왜 싸봉인지 아세요? 싸가지가 없어서. <laughs> 아이고, 형을 왜 때려? 고봉이는 고등어라. 고봉이. 삼봉이는 삼색이라 삼봉이. <laughs> 아, 진짜 이것도 쥐똥만 했는데 언제 커가지고 그냥. <laughs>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마지막으로 귀여운 달콩이. 달콩이, 달콩이. 아, 그 잘하네. <laughs>